택시썰. 밤 열두 시가 조금 넘은 시각, 저는 평소처럼 조용한 골목에서 손님을 태웠습니다. 양복 차림의 중년 남성이었는데 차에 타자마자 작게 한숨을 쉬며 그러시더군요. 아저씨, 오늘이 제 딸 생일이었습니다. 근데 일한다고 깜빡했네요. 목소리가 떨리길래 저는 말없이 내비를 끄고 가까운 이십사 시간 케이크 가게 앞으로 차를 돌렸습니다. 손님, 케이크 하나라도 들고 가세요. 딸은 아버지가 노력한 거 다 압니다. 그분은 잠시 말이 없더니 케이크 봉지를 들고 떨어지는 눈물을 숨기며 저에게 인사했습니다. 정말 고맙습니다. 오늘 덕분에 한 사람의 아버지가 다시 체면을 세웠습니다. 그날 빈 골목에 서 있는 택시 안에서 저는 알았습니다. 사람을 살리는 건 속도나 거리보다 잠깐의 마음이었다는 걸요.